여러분, 평생 가족만 바라보고 살아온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돌아온 건 가족들의 감사가 아닌 무시와 배신이었죠. 오랫동안 참아오다가 마침내 그녀는 72세의 나이에 인생의 마지막 반란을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오영자 할머니의 눈물과 해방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저는 서울의 삭막한 아파트를 떠나 지금은 속초 바닷가에서 홀로 살고 있는 72살 오영자입니다. 불행히도 남편을 일찍 여의고 시장 반찬 가게를 하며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왔어요. 아들이 장가가고 손녀까지 태어나면서 저는 북적이며 사는 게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이라 믿었죠. 새벽 5시 늘 따라다니던 지긋지긋한 이명과 함께 하루가 시작되었죠. 손녀 도시락과 아침 준비하고 세탁기 돌리고 청소하고 다시 반찬 배달까지. 제 하루는 그야말로 쉴 틈 없는 전쟁 같았어요. 손녀가 할머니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라며 안겨올 때만 잠시 위로를 얻었을 뿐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익숙해질 무렵 며느리의 태도가 변하면서 요구가 더 심해졌어요. 어머니 저녁은 정확히 6시 반에 맞춰주세요. 청소는 구석구석 깨끗하게 하셨어요. 잠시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볼륨 줄이세요. 시끄러워서 머리 아프니까요. 하지만 무엇보다 마음이 아픈 건 제가 아플 때조차 조금의 배려도 아예 없었다는 현실이에요. 39도 열에 끙끙 앓아도 며느리의 관심은 손녀의 저녁밥뿐이었어요. 무릎 수술이 필요하다고 말했을 때 아들의 첫 마디는 수술비는 얼마나? 그럼 집안 일은 누가 해요? 라며 짜증 섞인 말투로 쏘아 붙이곤 했어요. 가장 두려운 수술실 앞에서도 손잡고 위로해줄 사람 하나 없이 덩그러니 혼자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 부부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됐어요. 솔직히 어머니 때문에 불편하지 않아? 이참에 요양원 한번 알아볼까? 그리고 며칠 뒤 아들은 나에게 말했어요. 이번 주말에 우리 가족끼리 일본 여행 가려고요. 하지만 저를 제외하고 자기들만 가는 거였어요. 그 순간 깨닫게 되었어요. 나는 가족이 아니구나. 이 집에서는 오로지 짐일 뿐이구나. 그래서 그동안의 못난 후회는 뒤로하고 독한 마음 먹고 결심했어요. 그래, 이만하면 됐다. 이제부터는 오직 나를 위해 살겠다. 아들 가족이 여행 간 사이 저는 집을 급매로 내놓았어요. 그리고 마침 신혼부부와 계약을 끝냈죠. 돌아온 아들 내외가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저는 아들 내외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이 집은 오늘부로 내 집이 아니야. 나는 이제부터 나만의 삶을 살 거다. 아들이 사과하는 듯 했지만 결국 본심은 집 판 돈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였어요. 저는 단호히 냉정하게 대답했어요.
내 돈이다. 내가 알아서 쓸 것이다. 이제부터는 오직 나 자신을 위해 살 거야. 그리고 속초 바닷가 작은 집으로 이사했어요. 30년 살던 집은 백미러 속에서 점점 멀어졌지만 제 마음은 오히려 해방감에 편안함을 느꼈어요. 창문 너머 바다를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진짜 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며칠 전 아들이 찾아와 말했어요. 엄마 다시 같이 살면 안 될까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민혁아, 진짜 효도는 더 이상 엄마를 찾지 않는 거다. 너희 삶은 너희가 책임져라. 지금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희생양이 아닙니다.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할머니도 아닌 오직 나 어영자로 살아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자식과 가족을 위해 자신의 삶을 무조건 희생하고 계시진 않나요? 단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여러분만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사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댓글도 좋아요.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